안녕하세요. 저는 이스라엘에서 온 바리라고 하고요. 오늘은 대왕 갈비찜 먹으러 왔습니다. 와, 이렇게 대왕 갈비찜 나왔는데 이게 딱 보는 순간 막 숨이 막혔어요. 이게 너무 맛있어 보이, 보여가지고 이렇게 맛있어 보일지 상상도 못했어요. 아예 젓가락 필요 없는데? <laughs> 이게 휴지로 이대로 잡아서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저 이거 뭐야? <laughs> 음, 음. 뼈 한번 보세요. 와, 이게, 와, 진짜 양이 너무 많다. 한 번에 먹기에. 와, 진짜 맛있다. 이렇게 큰 거 처음 먹어봐요. 진짜 이렇게 큰 거 있는 줄도 몰랐어요. 이게 아까 첫 번째 거보다 양이 더 많은데. <laughs> 와, 맛이 진짜 고소하다. 치킨 먹을 때 막 손으로 먹잖아요. 갈비 손으로 먹을, 먹어본 적이 없어요. 아, 그냥 손, 손으로 먹어버렸네? <laughs> 아, 더러워. 여기 찌개도 있는데 이게 김치찌개인가? 어, 김치찌개네요. 음. 와, 이런 거 진짜 이스라엘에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큰 갈비가 막 국물에다가 갈비 이렇게 요리하는 게 있는데 이스라엘에서 그냥 이렇게 먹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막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. 응? 이게 뭐지? 아, 이게 감자인 줄 아는, 알았는데 먹으니까 밤? 밤이네요? 음, 맛있네. 약간 달콤해요. 달콤하면서 진짜 맛있어요. 아, 이럴 줄 알았어요. 이럴 줄 알았어. <laughs> 밥이랑 집게 한번. 어, 제일 큰 갈비 조각인 것 같아요.
이렇게 한번 떡 한번 먹어볼게요. 음. 와, 진짜 달콤해요. 너무 너무 맛있어요. 짱인 것 같아요, 짱. 진짜 고소하다. 음. 여기 가위 이렇게 주셨는데 자르려고, 근데 제가 일부러 그냥 들고서 이렇게 손으로 먹었거든요. 그 이렇게 먹으면은 맛이 더 강하게 느낀 것 같아요. 입에 이렇게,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한 입에 물어서 이렇게 <laughs> 먹으면 막 맛이 더 강해요. 와, 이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진짜 맛있어요.